솥뚜껑 불판 인기 상품 BEST 3. 1+3 무쇠 주물 솥뚜껑 고기 불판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37cm의 대형 사이즈로 가정용뿐만 아니라 캠핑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무쇠 재질이라 열전도율이 좋고 고기를 맛있게 구워준답니다. 구성품으로는 시즈닝 천과 철수세미, 실리콘 손잡이가 함께 제공되니 사용하기 편리해요. 특히 기름 빠지는 구멍이 정교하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세척도 아주 간편하답니다. 저는 이 불판으로 삼겹살을 구워봤는데 정말 식당 못지않은 맛이 나더라고요. 집에서 쉽게 고기 파티를 즐길 수 있어 너무 좋았어요. 무겁고 튼튼한 느낌 덕분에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대됩니다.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. 플라라 맥반석 솥뚜껑 불판은 32cm의 원형 디자인으로 무쇠 재질이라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열전도율도 우수해요. 친구들과 함께 바비큐 할 때 정말 유용하답니다. 손잡이도 있어서 옮기기 편리한데 무게가 좀 나가긴 해요. 두꺼운 두께 덕분에 고기가 잘 익고 눌러붙는 것도 최소화돼서 조리할 때 만족스러워요. 다만 세척할 때는 조금 힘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훌륭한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포어시선즈 멀티 그리들팬 구이판입니다. 이 팬은 29cm의 원형 디자인으로 알루미늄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요. 특히 논스틱 코팅이 되어 있어 조리 후 세척도 간편하답니다. 가성비가 정말 훌륭해요. 쿠팡에서 할인 중에 구입했는데 가격이 10,000원도 안 돼서 너무 좋았어요. 두께도 적당해서 고기를 굽기에 딱 맞고 열전도율이 높아 빠르게 익힐 수 있어요. 가족과 함께 캠핑할 때나 집에서 바비큐를 즐기기에도 정말 유용하답니다. 사이즈는 12인에게 적합하고 조리하면서 기름이 가운데로 모여서 김치도 잘 익힐 수 있어요. 세척 역시 아주 쉬워서 관리하기 편리합니다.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. 캠핑이나 야외 요리에 관심 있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